상록수박입니다. 여기 노적봉 공원에 왔네요. 여기 노적봉 공원에 왔는데 장미가 많이 폈네. 많이 폈는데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많이 졌어요. 지기도 많이 졌어. 그리고 이쪽으로 져가지고 사람들 많이 와서 사진 찍고 있네요.
사랑 간절히 소망하네.
야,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해 넘어가니까 너무 좋네. 나 맨날 해 넘어가는 것만 찍어. 여기, 야, 이쪽으로 해, 해가 넘어가려고 안 보이죠?
커져만 가네 나의 사랑은 님 향한 나의 마음
지금 삐까삐까한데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가 저번 주에 왔을 때는 이렇게 살짝 안 폈었는데 이, 이쪽으로 많이 적어됐네요.
하얀 눈 속에 초록 풀잎처럼 소중한 나의 님이여.
적어돼가지고 이쪽으로, 아이고, 사람들 많이 나와 있네요, 오늘. 여기 또 공연하고, 여기 이 안에 토끼 있더라고요. 저번에, 저번 주에 오니까 토끼가.